네가 진짜 원하는 게 어디야? 내가 데리고 가줄게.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도와준다고. 더 이상 아무도 찾아오지 않게, 더 이상 뭐 숨어 다니지 않게, 복싱 영원히 그만둘 수 있게. 아. 너도 날 이용하면 되잖아. 나랑 링으로 가자. 내가 죽이는 무대 만들어줄게. 거기서 확 지고 은퇴하는 거야. 네가 지면 천재 이권숙은 사라지는 거야. 세상은 진 사람 따위 있고 관심도 없잖아. 아무도 널 찾아오거나 귀찮게 하지 않는다고. 응? 내가 그렇게 만들어줄게. 내가 널 도울 테니까 너도 날 도와. 이권숙으로 사는 거 이거 그만두게 해줄게. 스물세 살의 이유리가 평범하게 사랑하면서 살 수 있게 해줄게. 네가 진짜 원하는 게 거기 아니야? 진심이야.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데려가줄게. 네가 원하는 곳으로. 어?